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번개 치는 걸 보면 막 예쁘게 직선으로 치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를 그리면서 내려오잖아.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? 알고 보니 번개가 이러는 것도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일단 번개가 치는 이유는 구름 아래가 전자가 몰린 마이너스, 땅이 상대적으로 전자가 적은 플러스 상태일 때 주로 쳐. 그러니까 전자가 땅으로 이동하려는 움직임이 바로 번개인 거지. 한마디로 전기가 흐르는 거야. 물을 떨어뜨릴 때도 빛을 비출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연적인 흐름을 쉽고 빠른 경로로 움직이려고 하거든. 그럼 이 말대로라면 레이저처럼 땅에 꽂혀야 하잖아. 근데 문제는 하늘과 땅 사이에 장애물이 많다는 거야. 일단 공기의 밀도가 다르고 습도, 온도, 먼지, 미세 입자 등이 방해하니까 일직선으로 흐르기 힘든 거야. 또 번개는 단계별로 땅에 내려오거든. 그때마다 저항이 가장 적은 곳으로 번개가 진행되다 보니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이 나와버리는 거지. 쉽게 생각하면 강도 직선으로 쭉 흐르면 되는데 중간에 장애물이 많으니 이리저리 꼬불꼬불해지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. 그래서 번개가 처음 시작하는 곳에서부터 최적의 경로로 몇 군데 가봤다가 어디에서는 땅에 도달하지 못하고 막히거나 에너지가 소실돼서 사라지면서 뿌리를 내리는 모양으로 생기게 되는 거지. 그러다 땅에 닿는 한 줄기가 생기면 그쪽에 딱 하고 방전이 일어나면서 번쩍하고 밝게 빛나는 거야. 근데 가끔은 전하가 반대 상황이라 땅에서 시작하는 번개도 있다는데 이거 정말 빛의 나무가